東急田園都市線直通、急行、中央林間半蔵門17 番各駅、二子玉 川、溝の 口、鷺沼、タウンプラザの 青葉台塚、南町田グ ランベリ ー
오늘 10월 29일 일요일입니다. 오늘 도쿄에 비가 오네요. 일본 전국에 비가 오는지 모르겠는데 비가 옵니다. 근데 일요일인데도 학생들이 교복 입고 학교를 가나 봅니다. 와, 우리나라보다 빡센데. 오늘의 일정은 이제 가나자와라는 곳에 가서 겐로쿠엔이라는 일본의 3대 정원과 그 다음에 가나자와 성을 갑니다.
まもなく6番線次 ライ ン準急大井動物 公園行きが黄色いブ ロックの内 側でお待ちください。
그리고 나서 나라라는 곳에 가가지고 이제 사슴을 보러 갑니다. 동대사라고 하는 유명한 절도 있는데 거긴 제가 두 번이나 갔기 때문에 그냥 절만 겉에만 둘러볼 거고 사슴이랑 놀러 갈 겁니다.
電車とホーム広 く空いてい る足 元に ご注意ください。
그리고 나서 이제 교토로 가서 잘 겁니다.
The
이 머물렀던 곳이 진보초역이라는 곳인데 일단 도쿄 도착해서 또 찍을게요. 야, 저기 무지개가 보입니다. 지금 도쿄역 도착했거든요. 도쿄역 도착하니까 비가 그쳤습니다. 하나님께서 무지개를 보여주셨네요. 와, 너무 감사합니다. 지금 시간이 오전 6시 55분이거든요. 이제 7시 20분 카가야키라는 신칸센 타고 이제 가나자와로 갑니다. 아까 제가 진보초역에서 영상을 찍다 끊겼는데 바로 지하철이 와서 끊었습니다. 네, 진보초라는 역에서 머물렀는데 한자를 보니까 야, 참 또 신기하더라고요. 신이 이제 신이고, 그러니까 일본 말로 하면은 카미사마, 카미고, 보가 이제 보호할 보자, 보호하다의 보거든요. 그래서 진보, 초는 이제 마을이라는 뜻이거든요. 마치라고 하는데, 와, 신이 보호하는 마을이라는 뜻이 되겠죠. 제가 이 도쿄의 진보초, 신이 보호하는 마을에서 제가 4일 묵었네요. 아, 정말 신이 저를 보여주셨네요. 너무 감사합니다. 무지개도 보여주시고, 무엇보다도 비가 그쳐서 너무 다행이에요. 네, 저는 이제 이 도쿄를 떠납니다. 오늘 일요일인데도 많은 여고생들이 교복을 입고 학교에 가나 봐요. 신기합니다. 아, 그 도쿄 여고생과 <laughs> 같이 영상을 못 찍은 게 그게 좀 아쉽네요. 인구가 제일 많은데 먼저 돌아다니느라고 바빴습니다. 그래도 도쿄에서도 어제 아저씨 두 명과 일본 아줌마, 그리고 그 전에는 도쿄 대학에서도 또 다른 또 지방의 여고생들과 사진도, 영상도 찍었고 많은 사람과 대화도 하고 했으니까 만족할게요. 다른 지방에 가면은 또 새로운 인연이 있겠죠. 네, 저는 이제 가나자와역 도착해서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가나자와는 겐로쿠엔 3대 정원, 일본의 3대 정원과 가나자와 성에 가보겠습니다.
21番線から。
線9時19分です。しなの鉄道線軽井沢行きは3番線9時5分。
여러분, 저는 이제 가나자와 역 도착했습니다. 여기 버스 정류장이 있는데 그 안내해 주시는 할아버지한테 물어보니까 지금 겐로쿠엔 가는 버스가 없대요. 12시부터 운행을 한다고 합니다. 지금 현재 시간이 9시 54분이거든요. 걸어서 가야겠습니다. 걸어서 한 2km 정도 되는데 한 30분 정도 됩니다. 그냥 운동 삼아 겐로쿠엔 걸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일본 현지 사람들이 카나자와도 많이 여행을 오나 봅니다. 아까 출발하기 전에 그 신칸센 이제 타기 전에 어떤 아주머니한테 물어봤거든요. 일요일에도 교복 입은 여고생들이 보여가지고 일요일에도 고등학생들 왜 학교 가냐고 물어봤거든요. 그랬더니 이제 뭐 이제 수학여행 하거나 아니면 클럽 활동 하거나 그런 한다고, 그래서 이제 교복 입고 간다고 이렇게 얘기를 해주더라고요. 그게 맞는지 모르겠는데, 어쨌거나 이제 그 딸이랑 같이 가나자와 간다고 하더라고요. 그 미술관 보러 간다고 합니다. 저는 겐로쿠엔이랑 성을 보러 가는 거니까. 네, 어쨌든 저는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겐로쿠엔 가는 중인데요. 오줌보 터질 것 같습니다. 오늘 그 마라톤 하는 날인가 봐요. 지금 가나자와 분들이 참여를 하신 것 같은데 다 마라톤을 하고 있습니다. 이 길로 쭉 가면은 된다고 합니다. 이 마라톤 통제하시는 분이 이제 관광 가이드 그 여자분한테 물어봤는데 이제 오른쪽 길로 이제 쭉 가면 된다고 합니다. 오줌보 터질 것 같아요. 네, 일본 사람들 마라톤 하는 걸 보게 되다니 아주 좋습니다. 네, 저는 이제 계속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마라톤 하는 일본 사람들을 배경 삼아서 한번 찍어보고, 네, 갑니다. 아, 다 이렇게 하고 계십니다. 마라톤만 하는 게 아니라 큰 축제인 것 같습니다. 제가 축제를 보게 될 줄이야. 일본에서 마츠리라고 하거든요. 와. 겐로쿠엔 보러 가야 되는데 이런 특별한 날을 놓칠 수는 없죠. 마라톤 하고 있습니다. 한쪽에서 북을 치면서 응원을 하고 있습니다. 와, 素晴らしい. 아, 그냥 지나칠 수가 없어가지고 조금 더 영상을 찍고 갈게요.
화이팅이다, 화이팅. 이제 시작할게요. 아, 오줌 마려워. 저는 겐로쿠엔 도착했습니다. 길 안 돌고 했으면 20분 만에 오는데 중간에 길이 잘못 빠지고 그 축제까지 봐가지고 조금 늦게 도착했습니다. 오히려 또 서양 형님 누님들이 많이 보입니다. 여기는 입장료가 있거든요. 네, 이제 들어가 보겠습니다. 특별 명승 겐로쿠엔이라고 되어 있네요. 명승지인가 보네요. 명승지. 맵이 나와 있습니다. 한글로도 적혀 있네요. 입장료가 있는데요. 생각보다 안 비싸네요. 어른 320엔, 3,200원입니다. 예, 저는 이제 티켓을 구매해서 겐로쿠엔 관람하러 갑니다. 이게 320엔인데 그 겐로쿠엔이랑 몇 가지 볼 수 있는 그 세트 요금이 있어요. 그 500엔이거든요. 나는 가나자와 성 안에도 갈 수 있는 거를 저는 그냥 500엔에 구입을 했습니다. 원래 가나자와 성 안에는 안 들어가려고 했는데 이왕 왔으니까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세트권을 구매해서 갔습니다. 그러니까 조금 더 싸다고 해서 500엔 그냥 질렀습니다. 그래도 이왕 왔으니까 또 성 올라가 보겠습니다. 오, 경치가 끝내주네요. 제가 일본 사는 많이 욕했죠? <laughs> 못 없다고. 근데 좀 멋있네요, 여기. 네, 가나자와 오면서 그 신칸센에서 바라본 산들이 오늘은 좀 멋있어 보였습니다. 와, 지금 오늘 비도 그치고 너무 좋네요. 좋긴 좋다. 좋다, 좋다. 오, 조심히 찍어야 됩니다. 오. 와. 야, 저 작은 집이 끝내주네요. 겐로쿠엔 전망 끝내줍니다. 아직 가나자와 성 안 올라가도 될 것 같은데. <laughs> 180엔, 1,800원 계속 가보겠습니다. 일본의 3대 정원이라고 하는데 제가 자연을 좋아하잖아요. 근데 아직 큰 그런 필을 느끼지 못했습니다. 지금 길이 여러 갈래 가지고 <laughs> 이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사람 피해서 저 혼자 걷고 있습니다. 기대한 것보다는 좀 개인적으로는 좀 그렇네요. 그냥. 배가 고파서 그런가? 그래도 오늘 나가기 전에 토스트 2개는 먹었거든요. 마지막까지 뽕을 뽑고 출발하긴 했는데 나밖에 없어. <laughs> 거미. 제주도에도 거미 많이 있었는데 오늘도 계단을 올라갑니다. 인생은 매일 올라가는 거야. 지금 가방도 메고 있어가지고 걷기가 좀 힘듭니다. 속도를 낼 수가 없어요. 가방 맡길 수 있냐고 물어본 걸 깜빡했습니다.
당신은 누구십니까? 누군지 모르겠지만 다시 한번 찍어주고. 겐로쿠엔 지금 계속 돌고 있는데요. 특별한 게 없어요. <laughs> 그냥 아주 넓은 공원, 정원 이 정도로밖에 저에게는 인식이 되지 않습니다. 가나자와의 맑은 공기를 마시러 왔다 생각하겠습니다. 할 말이 없어. <laughs> 예, 일단 더 돌아볼게요. 그나마 여기가 좀 운치가 있네요. 제 관점에서는. 기대를 많이 했는데 제 기대에는 아직 미치지 못했습니다. 지금 어디가 어딘지도 모르겠어요. 저는 항상 그 팜플렛을 잘 보지 않아요. <laughs> 받기만 하고 그냥 마음 내키는 대로 갑니다. 오. 오. 맞습니다. 아, 또 계단이야, 씨. 아, 네, 저는 무조건 올라갈 겁니다. 유튜브 구독자 수도 올라갈 거고 다 올라갈 겁니다. 아, 일본은 철저한 개인주의인데, 무리를 지어서 다니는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특히 이제 여성분들은 기본 2명, 3명. 3명이 제일 많은 것 같아요. 한 2명이면은 그래도 말을 좀 걸어볼 수 있는데 3명은 3명이나 아이 컨택를 해야 되기 때문에 많이 힘듭니다. 기운이 빠져요. 아, 근데 힘듭니다. 일본 왜 이렇게 극단주의가 돼버렸지? 네, 이제 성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오사카 성이랑 좀 다르긴 하네. 저게 가나자와 성인데요. 가로로 일자로 되는 게 멋있네요. 마치 신칸센처럼 멋있습니다. 지금 오사카 성이랑 나고야 성이랑 다르네요. 와, 배경 삼아서 찍어주고 길쭉길쭉합니다. 아, 오케이. 와, 길쭉길쭉하네요. 아, 성이 더 멋있어요. 간지, 간지. 아, 멋있다. 십시오. 와, 멋있지 않습니까? 여기 오히려 이게 더 정원 같은데요? <laughs> 이게 더 멋있어요. 저는 이시카와 문이라는 곳에 들어왔는데요. 지금 슬리퍼를 신고 있어가지고 빨리 걷지를 못합니다. 아, 신발을 갈아 신어야 돼요. 아, 이게 뭐가 있을라나? 설마 이 끝인가 이게? 이 끝이야? 저는 감옥에 갇혔습니다. 와, 진짜 멋있다. 중요 문화재라고 하네요. 마루 쏘고 창고네요. 아, 좀 또 올라가야 되는데 올라가 볼게요. 이왕 왔으니까 즐겨야죠.
나무 냄새가 진동을 합니다. 2층에서 올라왔습니다. 이게 창고가 아니라 옛날 교회 같아요. 교회. 교회 건물 같습니다. 창고 같지 않은데 이건 어느 곳인지 모르겠습니다. 다 중요 문화재라고 하는데 중요해 보이진 않습니다. 가나자와성 길쭉길쭉해서 좋다. 아주 좋아 좋아. 한 반 정도 돈 것 같아요. 이 가나자와성 주변을 좀 더 돈 후에 성 안에 들어가 볼게요. 여기서 찍으니까 멋이 나네요. 이야, 성벽들. 자, 이제 진짜 성 안으로 들어가 봅시다. 아, 배고프다. 빨리 들어가 봅시다. 가나자와 성 안에 들어왔습니다. 이거 유리입니다. 유리입니다. 뭐 가나자와의 역사, 성이 만들어진 배경, 뭐 이런 게 적혀 있겠죠. 여러분 박물관 싫어하시는 거 아시죠? 저도 그냥 대충 보고 가겠습니다. 오사카성과 크게 다를 바는 없어. 내부는 똑같아. <laughs> 임의적으로 만든 거죠. 가나자와 성 안에 기계가, 엘리베이터도 있고요. 오사카성이랑 똑같아. 이게 다 조립을 해서 세운 거라고 합니다. 와. 아, 예. 한글로 가나자와성 역사적 벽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2층으로 올라왔는데요. 아직까지는 저 혼자 있습니다. 다들 1층에서 즐기고 있습니다. 아, 이 나무 냄새 끝내준다. 고려각구가 생각난다. 조금 별 모양 같은데? <laughs> 고려각구. 하코다테 그립다. <laughs> 아, 가나자와 성 내부가 길쭉길쭉해서 좋네요. 오사카성은 우리나라 아파트처럼 높게만 돼 있어가지고 길이 되게 좁거든요. 아, 여기는 길쭉길쭉해서 좋다. <laughs> 아까 1층에서 그 안내해 주신 할아버지가 설명해 주셨는데 한 70% 못 알아들었어요. <laughs> 소리도 작거냐 제가 이해 못하는 그런 단어를 막 사용하셔가지고 이해를 못했습니다. 대충 그 나무로 이런 식으로 조립을 해서 일본의 건축물들을 이렇게 만든다고 합니다. 스바라시. 저쪽은 뭔가 복원 중이거나 공사 중인가 봅니다.
Y si final de un mes, un mes y
원래 더 한층 더 올라갈 수 있는데 그 코로나 때부터 금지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못 올라가고 조금 아쉽네요. 아, 여기가 끝인데 뭐 1층에 또 볼 게 있다고 설명해 주셨습니다. 와, 완전 요새네요, 요새. 저 투명 유리. 요새 엑스포와 스카이츠리가 생각나네요. 여기가 가나자와성 그 문인데요. 와, 엄청납니다. 와, 진짜 요새다, 요새. 와, 저 하늘 좀 보십시오. 야, 구름 너무 맑다. 야, 끝내준대. 아, 진짜 가나자와 성에 빠졌습니다. 원래는 겐로쿠엔을 엄청 기대를 했고 그냥 가나자와 성은 그냥 다 똑같은 성이겠지 생각을 했거든요. 이 모양만 겉만 다를 뿐 그저 그랬는데 <laughs> 오히려 여기 가나자와 성 주변에 이 공원이 훨씬 더 저는 아름다운 것 같아요. <laughs> 뭐 내부는, 저 성 내부는 크게 볼 건 없는데 뭐 성 모양도 다른 일본 성에 비해서 모양도 다른 편이고, 아, 너무 깔끔하고 좋다. 아, 그래도 가나자와 성 오기 잘했다. 어제 겐로쿠엔이랑 다 붙어 있어가지고 저처럼 가나자와 여행 오실 분들은 같이 보시면 되거든요. 이제 12시 돼서 여기서 점심을 먹고 저는 이제 나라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사슴 만나러 가야죠. 아, 아직 떠나진 않았고 <laughs> 여기 문이 두 군데 있거든요. 제가 이쪽 문에서 아까 설명해 주신 할아버지 그 이야기를 들었는데 한 70% 못 알아들었어요. 그러니까 이 문에서 이제 경비원들이, 이제 병사들이죠. 병사들이 신분을 확인한 다음에 통과를 시키는 문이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올라갔던 곳이 2층인데 계단이 있어요. 1층으로 내려가는 계단이 있는데 거기는 못 내려가게 지금은 통제를 하고 할아버지가 설명해 주시더라고요. 아, 저는 진짜 저기까지만 걷고 이제 가볼게요. 와, 이 성, 아, 오른쪽 아래에 있는 공원도 괜찮네요. 널찍널찍합니다. 근데 가진 않을게요. GTA처럼 게임할 수 있는, 그냥 체험할 수 있는 게 있네요.
네, 현재 시간 4시 13분이고요. 나라 가기 전에 교토를 먼저 왔습니다. 제가 교토에서 숙소를 2박을 잡았기 때문에 가방이 무거워가지고 교토로 왔어요. 어차피 교토 다음에 나라로 가시기 때문에 이게 도보로 교토에서 갈 수 있는 거리라서 먼저 숙소에 가서 가방 내려놓고 체크인하고 다시 교토역에서 이제 나라 갑니다. 소요 시간은 한 50분 정도 걸리고 한 15분 후에 이제 기차 타고 갑니다. 시간은 그렇다 치더라도 도쿄처럼 삿포로처럼 한 4시 반, 5시부터 확 어두워지면은 사슴이랑 놀 수가 없어요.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교토는 좀 바람도 불고 춥네요. 온도 차이가 있습니다. 좀 힘들긴 한데 지금 머리에 좀 열도 좀 나는 것 같고 지금 컨디션이 좀 그렇습니다. 첫날부터 빡세게 돌아다녀서 좀 많이 힘드네요. 여러분 저 나라 도착했습니다. 도쿄에서 짐을 맡기고 나라로 왔는데요. 지금 현재 시간 5시 반도 안 됐어요. 5시 26분이거든요. 근데 벌써 어두컴컴해요. 제가 나라 공원 가서 사슴이랑 노는 모습을 보여드려야 되는데 어두워가지고 사슴들이 잘 안 찍힐 거, 혀가 꼬이네요. 안 찍힐 것 같아요. 그래도 이왕 왔으니까 잠깐이라도 둘러보고 가겠습니다. 이게 이제 11월이 다 돼가다 보니까 여름은 아니니까 해가 금방 집니다. 어쩔 수 없네요. 아쉽습니다. 오늘 이동 시간만 반나절을 잡아먹었네요. 도쿄에서 가나자와, 그리고 가나자와에서 교토 나라, 또다시 나라에서 교토 가는데 오늘 영상 분량이 많지 않지만 이동 시간이 너무 많아가지고 좀 힘들긴 합니다. 참 죄송하네요. 해가 금방 지지 않았더라도 다시 5시 반이면은 충분히 더 많이 돌아다닐 수 있는데 안타깝습니다. 그래도 좋은 날씨에 온 게 맞긴 한데 태양을 무시할 수 없네요. 태양을 피하는 방법. 네, 어쨌든 저는 사슴공원, 나라공원 향하는 중입니다. 나라 여행 처음 오시는 분들은 동대사랑 사슴공원은 꼭 가시길 바랍니다. 나라도 뭐 크게 볼 거는 없는 것 같은데 나라 여행, 일본 여행 처음 하시는 분들은 동대사 절이랑 사슴공원은 가세요. 뭐 정말 오래 잡아도 하루도 아니고 반나절이면은 나라에서 놀 수 있거든요. 반나절이면 나라 둘러볼 수 있으니까 동대사 보는 것보다 나라랑 사슴이랑 노는 게 더 시간이 금방 갈 겁니다. 사람들은 다 동대사랑 사슴이랑 실컷 놀고 <laughs> 퇴근하는 길입니다. 저는 반대로 출근하러 가네요. 아, 슬프다. 제가 출구를 다른 쪽으로 와서 그런지 예전에 왔던 길이랑 상당히 다릅니다. 그때는 인력거도 있었는데 제가 약간 도심 쪽으로 온 것 같아요. 아, 이제 나라 공원 거의 다 오긴 했는데 이제 퇴근 시간이라서 그런지 사슴이 한 마리도 안 보입니다. 원래 이런 도로 차도도 막 돌아다니고 그러거든요. 다 공원 안에 가뒀나 보다. 이제 다들 들어가라고. 원래 가게 안에도 막 들어오고 사람들 막 똥구멍도 빨고 <laughs> 이러거든요. 아, 진짜 가둔 것 같아요. 젠장할. 6시까지 봐주지. 다 왔는데 이제. 아, 진짜 사슴이 한 마리도 안 보여요. 원래 이런 도로 횡단보도 막 건너다니고 그러거든요. 아, 이게 말도 안 돼 진짜. 아, 사슴 진짜 퇴근했나 보다. 아, 여러분 드디어 사슴 한 마리 발견했습니다. 원래 엄청 많거든요. 야, 그래도 네가 있어서 다행이다. 야, 어디가. 나랑 같이 찍자. 도망가지 마. 제발 제발. 야, 가지마 가지마. 제발 제발. 잠깐만, 나랑 10초만 사진 찍어줘. 자, 여기서 찍을게. 가지마 가지마. 어딨어. 안돼, 가지마. 제발 가지마. 그래 그래. 옳지 옳지. 안돼, 가지마 가지마. 아, 그냥 저 사슴 한 마리만 패겠습니다. 간다 간다 간다. 그 사슴용 샘배를 팔거든요. 지금은 얼마나 올랐는지 모르겠는데 샘배 사는 순간 사슴들이 용케 알고 몰려듭니다. 그때 샘배 줄 때 똥구멍 조심하십시오. 막 뒤에서 사슴이 막 똥구멍 물고 그러니까 조심하십시오. 그래도 네가 있어서 다행이다. 고맙다. 자, 나랑 인증 영상을 찍어야 돼. 잠깐만 잠깐만 제발. 나 힘들게 왔단 말이야. 아씨, 찍기 힘들어. 제발 가지마. 나랑 같이 찍어줘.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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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랑 같이 찍어줘. 부탁이야. 한류스타를 자꾸 피합니다. 하긴 무서울 수밖에. 그래, 보내줄게. 너랑 잠깐이라도 찍은 걸 감사하게 생각해야겠지. 그 나라 공원이랑 동대사랑 다 걸어서 갈 수 있는 거리거든요. 아, 어차피 지금 다 닫아가지고 절도 못 가고 사슴도 안 보이네요. 다들 어디 갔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래도 너랑이라도 찍어서 다행이다. 자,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멀리서 찍어야겠습니다. 사슴아, 제발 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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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마. 야매. 아, 여러분 사슴 갔습니다. 그래도 저 한 마리가 있어서 다행이라고 해야겠죠. 아, 많은 사슴들이랑 사진 찍고, 원래 계획은 나라에서 한번 대화를 또 시도해 볼 생각이었거든요. 근데 오늘 이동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긴 했어요. 근데 나라는 제가 두 번이나 왔기 때문에 오늘 포함해서 세 번이거든요. 근데 오늘 왔다고 하기는 뭐하지만 두 번이나 왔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 이거 영상 보여드리려고 일부러 온 거거든요. 반은 성공하고 반은 실패했다고 해야겠죠. 근데 저 사슴 한 마리가 너무 귀하다. 낮에 오시면은 사슴들이 넘쳐나가지고 오히려 싫증을 느끼실 수도 있어요. 샘배 사는 순간 진짜 우르르 몰려오기 때문에 무섭거든요. 그래도 오늘 이제 근데 일정은 뭐 다 돌았습니다. 제가 카나자와를 처음 간 거기 때문에 거기에 의미를 두고, 나라는 이제 여러분한테 잠깐이라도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제 어두워지고 잘 보이지 않지만은 그래도 왔습니다. 오늘밖에 나라 오는 시간이 없기 때문에 무리해서라도 왔어요. 오늘도 피로도 많이 쌓이고 컨디션도 안 좋고 그렇네요. 일본 사람과 대화하는 운도 없었네요. 그럼 여러분 저는 이제 <laughs> 여러분 저 그러면은 바로 다시 교토로 돌아가서 영상 편집 업로드하고 이제 꿈나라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皆さん夢の国で会いましょう. 안녕. 내일 교토 여행 시작합니다.